네, 안녕하세요. 제이피쌤입니다. 오늘은 미래형의 부정문과 의문문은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도 배웠지만 부정문이라는 건 무엇 무엇이 아니다 라고 만드는 문장이죠. 그리고 의문문은 무엇 무엇이니 라고 물어보는 문장을 의미하는 거죠. 미래형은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정문은 무엇 무엇 하지 않을 것이다. 의문문은 무엇 무엇 할 거니? 라고 물어보겠죠. 또는 뭐뭐 할 예정인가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물어볼 수 있게 됩니다. 앞에서 배웠던 미래형 문장을 만드는 방법은 will과 be going to를 사용하는 게 있었죠. Will은 조동사고 be going to는 우리가 조동사처럼 취급하지만 실제로는 동사는 be잖아요. 비동사가 사용되는 표현이었죠. 조동사의 특징은 첫째, 부정문을 만들 때 조동사 뒤에 not을 쓰게 됩니다. 둘째로 의문문을 만들 때는 주어와 조동사의 순서를 바꿔줍니다. 그래서 조동사, 주어, 동사, 그리고 뒤에 물음표가 붙게 되죠. 그래서 will이 쓰이는 문장의 부정문은 will 다음에 not을 붙여줍니다. 다음엔 당연히 동사 원형이 오겠죠? 그리고 의문문 같은 경우 will 조동사가 오고 주어 동사 원형의 순서로 물어보게 됩니다. 그럼 비동사의 특징은 역시 부정문을 만들 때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의문문을 만들 때도 비동사와 주어의 순서를 바꿔주게 되죠. 그래서 비동사가 앞에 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오게 됩니다. 뒤에 물음표 붙여주면 의문문을 만들게 돼요. 그래서 be going to가 쓰이는 문장에서는 비동사 뒤에 not을 붙여주면 부정문을 만들 수 있습니다. Be going to니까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이고 going to 동사 원형은 그대로 와야겠죠. 의문문 역시 주어, 비동사 going to에서 비동사와 주어의 순서만 바꿔주고 뒤에 going to 동사 원형은 그대로 오게 됩니다. 아래 2번을 살펴보면 선생님이 방금 설명한 부분을 좀 더 자세하게 나타내주고 있어요. 미래형의 부정문은 뜻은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이고 will이 왔을 때는 will not, be going to는 비동사 going to 사이에 not이 들어가게 됩니다. Be not going to. 뒤에 동사 원형 오는 건 똑같아요. 여기서 중요한 점 하나, will not은 줄여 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만 빼서 apostrophe를 넣으면 됐던 것과는 다르게 will not은 won't, 발음도 정확하게 want 아니고 won't 라고 쓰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좋아요.
Will not의 줄임말은 won't, W-O-N apostrophe t가 됩니다. 그럼 be going to는 어떻게 줄이느냐? 비동사가 있으니까 우리가 비동사에서 배웠던 줄임 표현 그대로 씁니다. I am not 같은 경우에는 I'm not, she is not, he is not, it is not 이런 경우에는 isn't 또는 she's not. 네, 이렇게 두 가지로 바꿀 수 있고요. You are not 같은 경우에도 you are not 아니면 you aren't로 바꿀 수 있습니다. She, he, it은 네, 같이 바꿔서 쓸 수 있고 똑같은 규칙이기 때문에 you, we, they도 똑같은 규칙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한 번만 썼어요. 형광펜 표시되어 있는 부분은 줄임 표현이니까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의문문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의문문 만드는 것 역시 자세히 살펴보면 미래형의 의문문은 뭐뭐 할 거니 라는 뜻으로 쓰이고요. will이 쓰였을 때는 will과 조동사와 주어의 순서를 바꿔줍니다. 그리고 be going to가 쓰일 때는 비동사와 주어의 순서를 바꿔줍니다. 나머지는 똑같이 내려오면 돼요. 그럼 대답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will이 쓰이는 문장에서 Will she have a party? 라고 물어봤다면 이 will로 대답해주면 돼요. Yes, she will. No, she will not. 줄여서 won't가 되겠죠. Be going to가 쓰이는 문장은 아주 쉬워요. 비동사가 쓰이는 문장이니까 Are they going to join the music club? 이라고 했으면 Yes, they are. No, they aren't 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will이 쓰일 때 부정 대답은 항상 축약형을 쓴다는 거, 줄임 표현을 쓰게 됩니다. 여기 역시 비동사 역시 축약형을 쓰게 돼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부분들이라서 조금 빠르게 넘어갔지만 잘 모르겠는 친구는 다시 한번 들어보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